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손 내밀어 주실 때 그 손 붙잡으시고 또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 말씀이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사월 이십칠일에 시작했어요. 기억 안 나시죠? <laughs> 근데 오늘 시월 이십삼일인데 육 개월 정도 우리가 새벽마다 민수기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죠? 다 기억나시죠? <laughs> 여러분들도 참 잘하셨는데 새벽에 말씀 전하시는 설교자들도 목사님들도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설교자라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laughs> 한번 생각해 보니까 뭐 말씀 준비하면서 네, 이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안 빼뜨리고 본문을 다 읽으면서 준비하기가 하나님 은혜 아니면 이게 안 될 일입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참 감사하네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laughs> 내일부터는 여호수아로 넘어가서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는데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도 또 여러분들 사모하면서 달려나오셔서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응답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육 개월 동안 민수기 말씀 보시면서 여러분들 뭐가 기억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입구 그 모압 평지까지 오는 동안에 시내산에서 받은 그 율법대로 잘 살았죠? 잘 따랐죠? 순종 잘했죠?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만나가 지겹다고 불평하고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한테 반역하다가 미리암이 나병에 걸리고 가나안 열두 명 정탐꾼을 보냈더니 열 명은 다녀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데 사람들이 다 그걸 따라가잖아요. 그 바람에 광야 사십 년 뺑뺑이를 돌게 됩니다. 고라와 다단, 아비람, 레위인들, 족장들 이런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대항해서 반역하죠. 나중에는 심판을 당하죠. 땅이 갈라져서 땅이 꿀꺽 그 사람들을 삼킵니다. 반석을 향해서 명령하면 물이 나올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반석을 어떻게 해요? 승질 나가지고 그냥 내리치잖아요. 거역하고 또 발락, 발람 같은 사람들도 나오고 모압 여인들과 음행해서 우상을 섬겼던 백성들이 심판을 당했던 바알브올 사건도 있었고 뭐 많습니다. 가만 놔두면 저절로 순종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존재적 죄인들은 가만 놔두면 몸과 마음과 생각과 판단이 저절로 불순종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알아서 잘 해야지 그러고 자율성을 보장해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책임감을 가지고 또 사명감을 가지고 의무감을 가지고 자기의 위치를 잘 지키고 자율성을 보장해줬으니까 알아서 잘 해야 돼. 그러고 맡겨줬으니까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더 잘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때요? 가만히 놔두면 슬슬슬 눈치 보면서 피할 길 찾아다니고 쏙쏙 빠져나가려고 하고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왜 이렇게 불편하게 하냐? 더 편하게 해달라. 더, 더, 더 편하게 해달라. 요구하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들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마음을 우리들이 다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존재적 죄인들이 그렇습니다. 이 백성들을 다 품어주시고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오래 참으심과 인내가 크고 놀라울 따름이에요. 우리는 이 민수기 말씀을 보면서 그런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계속됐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셨어요. 아멘. 이 백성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시내산부터 시작해서 모압 평지까지 사십 년 동안 이동해서 축복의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목전에 이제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우리들의 모습이 보여요. 이 땅에서 허락된 시간만큼 우리의 인생길을 우리들이 걸어가는 동안에 이끌어 주시는 대로 인도하심 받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우리들이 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걸어가다가 주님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 그 나라 앞에 다다라서 그 입구에 서는 날이 있게 될 겁니다. 분명 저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들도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자람이 많기 때문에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넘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실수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늘 붙잡고 신뢰해야 되는데 놓치기도 하고 또다시 붙잡기도 하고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실패하게 안 하시고 중도 탈락하게 안 하시고 내가 너를 선택했어. 내가 너를 끝까지 지켜줄 거야. 책임져 줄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슬로브핫의 딸들의 상속 그리고 결혼 이런 얘기로 민수기를 마무리하셨을까 묵상해 보게 됐어요. 성경만 읽었으면 그런가 보다 그러고 지나갔을 텐데 육 개월 동안 매일 이 말씀을 보니까 마지막에 더 으리으리하고 웅장하고 뭔가 그렇게 끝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런 얘기로 민수기를 마무리를 하시잖아요. 왜 그러셨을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차지하게 되는 그 기업의 땅, 그 땅은 보통 땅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한 부동산 아니라 그랬죠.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원한다고 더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의 증거면서 이제 그 땅에서 살아가야 될 생존의 기반이면서 대대손손 살면서 자기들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그 믿음의 뿌리가 되는 그것이 바로 땅이에요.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을 주시는 이유는 제사장 나라를 세우시기 원해서, 그리고 장차 들어갈 하나님 나라를 예행연습시켜 주시려고 그 땅을 주신 거라고 어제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죠? 네, 그만큼 특별한 땅이에요. 잃어버릴 수 없는 땅이고 함부로 할 수 없는 땅입니다. 그 귀중한 땅, 그 땅을 차지하는 특별한 은혜, 본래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들도 없고 여성들이기 때문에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구했어요. 그리고 상속권을 얻게 됐어요. 이거는 야, 땅을 가지게 됐구나, 먹고 살 거리가 생겼구나, 그 정도 의미가 아니에요. 정말 놀라운 은혜를 입었구나. 이걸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겁니다. 여성을 상속자로 세우는 일 대단히 특별한 일이고 혁신적인 일인데, 그런데 그러려고 보니까 문제가 생기잖아요. 안 하려고 했던, 본래 생각지 않았던 일을 새롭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저쪽에서 문제가 또 생기는 거죠. 이 딸들이, 기업을 받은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하면 그 주었던 땅이, 좋은 일 하려고 주었던 땅이 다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다른 지파들만 좋은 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길르앗 사람들이 우리 기업이 없어지면 어떡합니까? 그러고 발을 동동 구르게 된 거죠. 정의롭게 행하려는 시도와 공동체 전체의 질서를 유지하고 지키려는 일은 서로 상충될 수 있습니다. 좋은 의도를 가지고 시작했어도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는 일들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질서 밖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은 이래저래 왜곡이 되기도 하고 생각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을 위한 결정이 대단히 의로워 보이고 또 공평해 보였을지 몰라도 그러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언약의 질서가 흔들리게 되면 또 다른 문제를 가져오기 때문에 갈등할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한계예요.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왜요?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본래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그 기업을 하나님이 직접 지키세요. 그리고 그 질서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지켜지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그런 게 일어나지 못하게 하나님이 딱 정리를 해주십니다. 어떻게 해결이 되는가? 육 절 말씀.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주신 율법으로도 해결이 안 되고 사람의 지혜로도 해결이 안 되는 이 문제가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풀리게 되잖아요. 여호와의 명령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 저렇게 해 그런 단순한 명령이 아니에요. 사람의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이 안 될 일이 하나님께서 해결될지어다, 풀릴지어다 명령하시니까 해결이 돼버렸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또 의지와 우리들의 의지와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개입하셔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삶에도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많은 일들이 있어요. 이렇게도 안 돼, 저렇게도 안 돼, 누굴 찾아가도 안 돼, 돈으로도 안 돼, 어떻게 해도 안 돼, 다 해봐도 안 돼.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있잖아요. 내가 못 푸는 문제 있어요. 세상에서 통하는 그런 어떤 룰과 질서로 안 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으로 들고 나아가시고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서 풀리는 그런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면, 하나님이 그 문제의 한복판에 들어오시면, 하나님이 풀릴지어다 해결될지어다 명령하시면 해결되지 않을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끝나야 되는데 아직 할 얘기는 절반도 못했는데 <laughs> 어떡하나. 두 번에 나눠서 했어야 되는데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오늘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마음대로 시집갈 수 있는데 자기 지파 종족에게로만 시집가라 그러고 이렇게 정해주시고 있어요. 시집가지 말고 혼자서 주는 기업 너만 가지고 그러고 살아 그러고 정해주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방법이 그게 아니에요. 시집갈 수 있는 자유를 분명히 주시는데 마음대로 시집가 하시는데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가 그러고 하나님이 이렇게 정하셨습니다.
자유를 주시는데 그 자유도 무한정 자유가 아니라 한계가 있는 경계를 정해주시는 그 자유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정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기업이 반드시 지켜져야 하기 때문에 칠 절 보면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구 절 보면 기업을 지키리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켜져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정하셨어요. 기업은 나할라라는 말인데 이거는 언약하신 대로 주시는 선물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을 각 지파에게 선물로 주시면서 그 기업을 지켜야 돼, 꼭 지켜야 돼 하고 이렇게 강조하시고 계세요. 왜 그렇게 지켜야 되는가? 땅이 보존되어야 장차 메시아도 오시고 하나님이 구속적인 역사를 계속 이루어 가시는데 그 계보도 이어질 수 있고, 그래서 그 땅을 지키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이 있기 때문에 땅 요만큼도 하나님이 허투루 하지 않으시고 너희들 지켜라 그러고 그 땅을 지키, 지키라고 하시고 그리고 하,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명, 하나님이 대충 하시는 거 없어요. 하나님은 그 땅 요만큼도 허투루 하지 않으셨던 것 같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도 요만큼도 허투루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 상속자로 세워주신 그 섭리와 계획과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예요. 하찮은 역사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이 아니에요. 마귀가 아무리 흔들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뜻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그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실 텐데 기업을 지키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같은 지파 사람들을, 남자들하고 결혼하라는 거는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방법이에요. 같은 지파 사람들하고만 결혼해야 기업을 지킬 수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자기 지파 남자들하고 결혼해라 정하신 게 아니에요. 더 위대한 영적인 실체를 보여주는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물리적인 땅이 아니에요. 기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 하시는 거는 그 땅만 바라보라가 아니라 그 땅을 주시는 그 땅을 받아서 가져서 하나님이 주실 진짜 땅을 이제 사모하고 그러고 바라보고 그리고 기대하라는 거예요. 물리적인 땅을 뛰어넘는 우리에게 진짜 주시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주시려고 이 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기업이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기업을 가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진짜 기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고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는데 그 연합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그 기업, 그 기업은 영원한 기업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상속될 수 있고 보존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왜 같은 지파 남자들하고 결혼하라 하셨을까요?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들이 있죠. 우리는 그 가지들이에요. 가지 하나하나가 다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 교회는 우리가 함께 다 믿음의 선한 열매를 맺어요. 어떻게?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방법으로 거룩한 열매, 생명의 열매, 믿음의 선한 열매를 많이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백성들이 함께하라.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 혼자 잘났다고 혼자만 잘 살면 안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앞으로 이뤄, 이루어 가야 되는 하나님의 많은 일들이 있는데 함께 감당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연합해라, 붙어 있어라, 그걸 알려주시는 겁니다. 결국에 십 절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했고, 그리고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오죠. 순종해서 아내가 되어서 그들의 기업이 어떻게 해요? 남아있었더라. 끝까지 주신 기업을 하나도 흘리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가지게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를 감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민수기 마지막 말씀을 보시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누군가, 오늘 우리들에게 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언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는데 그 영적인 의미를 깨달으시고 또 민수기 통해서 주셨던 은혜를 잘 갈무리하시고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